안녕하세요. GM84 테크입니다. 요즘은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면 미세먼지로 오래 열어두고 환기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환기가 어려운 요즘 공기청정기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공기청정기를 고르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고 준비했습니다. 2024 공기청정기 BEST 6 되겠습니다. 우선 공기청정기 제품을 추천드리기 이전에 종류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공기청정기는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로 원통 형식과 판 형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원통 형식 공기청정기는 판 형식에 비해 360도로 공기를 흡입하여 단시간에 더 좋은 공기 정화 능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쪽 구석에 놓으면 효율이 떨어지므로 공간 중앙에 놓아야 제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습니다. 판 형식 공기청정기는 전면부 흡입 방식으로 공기를 흡입 정화하기 때문에 원통형에 비해 다각도로 흡입하지 않고 공간이 넓지 않은 방에 사용을 추천합니다. 원통 형식 공기청정기에 비해 전면부만 생각하면 되기에 벽면에 붙여놓고 세워두면 사용 가능합니다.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는 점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기준에서 골라야 할까요? 첫 번째로 공기청정 면적입니다. 각 브랜드에서 나오는 공기청정기마다 공기청정 가능 면적을 표기하고 있는데요. 제품 고르실 때 실사용 공간 대비 130% 이상이어야 제품의 공기청정 능력을 효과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약 10평형에 놓으실 거라면 130% 이상을 계산해서 13평형 이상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공기청정협회에서 부여하는 성능 인증 마크, 바로 CA 마크 표기입니다. 한국공기청정협회에서 성능을 인증받은 제품에만 부여하는 마크이니 꼭 확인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공기청정기에 사용하는 필터의 등급도 중요하겠지만 다면적일 때 동일 시간 대비 더 효과적으로 공기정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공기청정기에 사용하는 필터의 수명은 대체로 평균 1년이지만 필터 교체 비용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PM2.5 또는 PM1.0 센서의 유무입니다. 이 센서들은 초미세먼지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공기 흡입과 공기 정화를 조절하고 색깔 또는 수치 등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관련입니다. 공기청정기의 기본 원리상 외부 공기를 팬으로 흡입해 필터를 거치게 하여 정화된 공기를 배출하는 게 기본 원리이기 때문에 같은 용량 기준일 시 1에서 3등급 간의 에너지 소비 효율의 전기세 차이는 큰 차이가 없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공기청정기 BEST 6를 소개하겠습니다. 각각 원통 형식 3가지와 환 형식 3가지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닉스 타워프라임 공기청정기입니다. 두 번째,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입니다. 세 번째, 쿠쿠 공기청정기입니다. 첫 번째, 샤오미 스마트에어 퓨리피어 공기청정기입니다. 두 번째, 위닉스 제로 S 공기청정기입니다. 세 번째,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5500 공기청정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어떤 공기청정기든 사용함에 있어 필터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꿀팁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가능한 주방과 멀리 두시는 방법과 요리하실 때는 공기청정기는 꺼두시고 창문 등으로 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요리할 때 발생되는 기름성 먼지 등이 필터에 흡입되면 필터의 수명이 금방 떨어지는 결과가 초래되어 필터를 금방 교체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공기청정기 BEST 6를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공기청정기를 구입 예정이시라면 이 중에서 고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 자신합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